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대신정보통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대신정보통신. 자, 대신정보통신을 잠깐 이렇게 보게 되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죠. 네, 중견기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소형주고요. 코스닥 IT 종합 중에서도 컴퓨터 서비스 쪽에 업종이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1,091억이고요. 오늘 조금 강보합으로 유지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대신정보통신이 속해 있는 일단 컴퓨터 서비스 종목을 이쪽에 업종 지수를 먼저 한번 봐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업종 지수를 넘어오면 컴퓨터 서비스죠. 넘어오게 되면 2018년, 2019년 그리고 작년 2020년까지 주가는 고점을 찍고 최근 3년간은 이렇게 밀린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작년 저점을 확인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서서히 올해는 머리를 들으면서 우상향으로 좀 꺾어 올리는 모습인데요. 이 지수가 여기에 보면 400이라고 하는 포인트 부근에 여기 저항값이 하나 있죠. 여기가. 그래서 당분간은 이 흐름을 유지하면서 오랜 시간에 내려왔던 흐름을 바꾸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여기까지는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흐름 자체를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300이라고 하는 지수를 보게 되면 상당히 지지를 했다가 지지를 했다가 지지를 했다가 저항을 하고 저항을 하고 했다가 최근에 올려놓고 안착을 해서 지지하고 이렇게 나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런 모습은 이렇게 우상향으로 성장 단계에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종 지수 자체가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으니까 이거 먼저 살펴봤고요. 다시 종목으로 돌아와 볼게요. 대신정보통신. 자, 먼저 이 주가가 그동안 어떻게 움직였었는지를 먼저 한번 연봉을 통해서 봐보겠습니다. 1996년서부터 2021년까지 약 한 15년, 25년 정도의 주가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당겨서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 자리가 좀 눈에 들어오죠. 여기 1,500원이라고 하는 자리. 왜 그러냐면 2002년서부터 2015년까지 약 한 10년, 15년 정도를, 13년 정도를 이 박스권에서 놀다가 한번 레벨을 높여놓죠. 그러다가 다시 여기 1,000원대를 지지 삼아서 이제 다시 올려놨는데 최근에 1,500원 올해 저가였죠. 그러니까 올리면서 눌림을 주면 다시 챙겨나가죠. 그러면 3,410원이라고 하는 이 고가를 향해서 이런 파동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내려오던 흐름이 우상향으로 바꾸면서 올려놓고 그 다음에 1,500원대를 지지하고 나가는 모습이 이 고가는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월봉을 한번 가볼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저점을 이렇게 높여갑니다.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진 지지하저항 월봉이 2,000원대를 보게 되죠. 이렇게 2,000원, 이렇게 2,000원대를. 그리고 현재 이 흐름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죠. 굉장히 강하죠. 이렇게. 그러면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 하더라도 2,000원만 하회 이탈하지 않는다면 주가는 눌림의 형태가 되면 다시 한번 나갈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지금 2,850원인데 조금 비싸 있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이 고가에 대한 한번 도전을 계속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점이 보이고요. 자, 이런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그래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 자, 그러면 주봉의 최근에 보면 <clears throat> 작년서부터 올라오는 이 흐름이 굉장히 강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 지금 넘어가 보려고 애를 쓰죠, 여기를. 그리고 여전히 2,000원대는 빼곡하게 이렇게 지지하장으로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만 하회 이탈하지 않는다면 내려와도 눌림을 주면서 다시 한번 이 고가를 향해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연봉과 월봉과 주봉을 보면 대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우상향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잖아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보면 저항값이었던 자리, 저항값이었던 자리, 저항값이었던 자리, 저항값이 지지로 바뀌는 모습도 굉장히 뚜렷한 모습을 갖춰놨다는 거죠. 황 대표는 여기서 해보라 그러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 뒤를 보면 너무 멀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자체를 여기 2,000원대 가격대를 리스크 관리를 위한 대응 기준 가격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벗어난다고 하면 비중을 줄이거나 무엇인가 포기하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그런 중요한 기준점이 바로 2,000원인데 2,850원은 지금 비싸져 있는 거죠, 너무. 그래서 조금 밀렸다가 다시 돌아가면 도전해보겠죠. 여기서 잡는 것도 의미는 있어요. 이렇게 워낙 흐름을 탄다라는 관점을 보게 되면. 하지만 주가라고 하는 건 낙관적으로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술적 분석을 보고 판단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 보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2,000원까지 눌림을 준다라고 하면 눌림을 줘서 가면 괜찮은데 만약에 안 가고 거기를 붕괴시키면서 하방으로 돌아선다면 손실이 커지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보면 지금 잡는 것보다는 눌렸다가 지지하는 거 보고 잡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봉, 월봉, 주봉을 살펴봤는데요. 이건 기술적 분석으로 이 종목을 본 거고요. 대신정보통신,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소위 말해서 돈을 잘 벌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재무정보를 넘어와서 보게 되면 최근에 2, 4분기, 3, 4분기, 4, 4분기 그리고 올해 1, 4분기까지 매출액 구조를 보게 되면 어느 정도는 뭐 300억에서 830억 정도까지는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양호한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부분 때문에 좀 메꿔지는 부분이 있고요. 평상시 분기 실적을 봤을 때는 그다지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요것만 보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요게 이제 최근 1년간의 주가 흐름이잖아요. 그런데 주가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연간 실적을 보면서 또 추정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1700억, 2000억, 그 다음에 1700억, 그 다음에 1900억. 전체적으로 보면 최근에 2000년도를 넘어오면서부터 우상향으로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쭉 보면. 그렇다는 얘기는 실적 자체는 어떻습니까? 양호하게 잘 대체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괜찮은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대신정보통신은 중견기업의 소형주잖아요. 소형주 치고는 매출액 구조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이 시장에서 오가는지 잠깐 한번 봐볼까요? 쭉 보면, 쭉 보게 되면 유승민 테마 강세로 이미 부각이 돼 있었었죠. 6월 23일부터 기사가 계속 6월달 때부터 계속 나오는 거 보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관심 있거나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기사거리를 계속 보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 대표는 항상 얘기하는 게 주가 분석을 할 때는 첫째, 펀더멘털, 즉 기본적 분석을 라고 말하죠. 그래서 내재적 가치를 포함되고 있어서 재무제표를 본다든지 그다음에 펀더멘탈을 본다든지 기본적으로. 근데 요거를 보는 이유는 아주 기본적인 거죠. 뭐냐면 지금 같이 보셨겠지만 이런 실적 내용을 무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분기 실적은 조금 삐걱거렸지만 연간 실적 자체는 어땠어요? 양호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상향으로 가는 이 실적은 그래도 의미가 있는 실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를 보니까 유승민 테마주라는 것도 끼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쭉 보면, 그래서 아까 그 컴퓨터 서비스 업종 지수를 같이 본 거죠. 전체적인 흐름이 어떤가. 그러면 업황 자체도 우상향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뭐죠? 재무제표도 양호하고, 그 다음에 이런 이슈도 끼고, 그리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봤더니 좀 비싸져 있다라는 거죠. 조금 2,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에서 보면 좀 비싸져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다 좋은데 지금 들어가면 낙관론 쪽으로만 주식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심도 해야 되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본다면 뒤를 봤더니 약간 2,000원에서 멀어져 있다. 따라서 조금 눌림을 주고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어떻겠나 싶은 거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이 자리가 지금 잘 치고 나가고 있으니까 그냥 확 올라가기를 원하겠죠. 그래서 이 고점 이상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싶어요. 자, 대신 정보통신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기본적 분석이 다 말해주는 것은 아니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이 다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슈 and 뉴스가 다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판단을 내려야 되잖아요. 결국엔 이 어떤 주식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기준이 필요한데, 어떤 하려고? 대응하려고. 진입, 청산, 손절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진입하는 이런 대응 기준, 그러니까 진입, 청산, 손절하는 대응 기준 제시를 차트 속에서 기술적 분석에서 찾아내는 거고, 기본적 분석은 이런 흐름들을 잘 반영을 하고 있는지를 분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테마라든지 이슈가 있는지를 보는 것이 이런 내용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는 거죠. 그 중에서 황 대표가 가장 중시 여기는 것은 이 기준이 뚜렷한지 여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신정보통신은 2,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을 보고 2,850원 현재가 너무 비싸 있으니까 조금 조정을 줄 때 사거나 그대로 그냥 올라가 버리면 쫓아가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니까 혹시 모를 그런 차원에서 보신다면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정보통신 종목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 다시 한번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릴게요.